아, 오늘은 거의 첫 경기 장거리 갑니다. 연천으로 연천. 바린이의 첫 장거리. 예? 아, 어휴, 고맙습니다. 소리가 좋다.
안녕하세요.
이게 여기 조정을 해줘야 돼요.
이게 돌릴 때 이렇게 제끼고 돌리면 쉽게 돌아가요. 이렇게 제끼고 돌려요. 그냥 돌리면 좀 힘들고 이렇게.
떠팔 라이딩 모임 나왔어요. 떠팔 라이딩 모임. 아, 예.
아니, 안전이 제일 중요해요, 형님.
<laughs> 예.
안전이. 우리는 정말 거짓말, 그럼 그건
아니 나도 빨리 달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페이스대로 따라가실 수 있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7, 80, 예, 7, 80.
만큼만 따라가실.
7, 80.
예.
말고 그러니까 신호대기 때 같이 서지 말고 좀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서야 돼.
같이요? 아,
이렇게 오른쪽 같은 차선이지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내가 왼쪽에 서면은 오른쪽 뒤로 오고 내가 오른쪽에 서게 되면 왼쪽 뒤로 오고 해갖고 동차선 사진 찍어 신고하는 놈들이 있어요 가끔.
아, 옆에 있으면 왜 안 돼요? 어,
우리 학생들 졸작 사이트 1등 1등 제일 많이 나오는 사이트.
다리가 이게 접혀가지고 있어.
철원 역사문화공원?
저기 노동당사라고 옛날 6.25 때
어,
그리고 스트리트가 더 낫고.
저거 지금 복원공사하고 있는 거예요, 형님.
예.
원래는 저거 다 봐가지고 안에는 못 들어갔는데 저 주위 이렇게 돌아볼 수 있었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 뒤가 이제 공원이 새로 조성이 된 거예요. 이 뒤에.
어.
이게 좀 약간 도톰한 것도 있고.
임진각처럼 그렇게 이제 미니멀하게 이제 꾸미는 거네.
그렇게 개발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 이제 입문 이거 처음.
제대로 한 거예요.
아예 처음.
네, 제대로 했어요.
다들 커브 타고 가라는데 그냥.
아유, 커브는 무슨 커브.
형님 그럼 그전에는 뭐 스쿠터 이런 거 다 타셨어요?
예.
엉덩이 만지고 다니고 그러고.
여러모로 바쁘시네요. 식사하시랴, 사람 계시랴.
형 이거 유튜브에 올릴게요. <laughs>
찍히고 있는 거야? 나 진짜 얼굴 가리고 있는데 뭘 봐라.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나 모자이크 했는데 뭘 봐, 뭘 봐.
하이바 비틀이에요?
저기 브라더 좀 이제 좀 달리면 하나 이제.
예.
차 문 안 잠갔어. 벌써 다 먹었어?
방장님 어때요? 괜찮아요?
인도가 비빔국수랑 이거 누가 나요? 비슷하지 뭐. 똑같지 뭐. 그런 게 밥값 내라고 데리고 온 거예요. <laughs> 나이 먹으면 원래 그런 데잖아요. 원래 맨날 제가 그러거든요. 입 닫고 지갑 열라고 애들 맨날 그래갖고 근데
Why it is so hard to make it in America? Why it is so hard to make it in America? A land with milk and honey. A land supposed to be built with love. It takes love and understanding to live and let live. I was born in Gainesville, Florida, I traveled far and wide. Then I moved.
블랙 래빗. 아, 포천의 바이크 카페 블랙 래빗 왔습니다. 와, 오늘 장거리 해보니까 와, 확실히 서울 경기에서 타는 것보다, 아니 서울에 타는 것보다 외곽에 타는 게 정말 재밌어요. 거의 오늘 100까지, 110까지 밟아봤네요. 아, 빨리 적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쓰면 여기 귀 안 아프냐, 헬멧?
좀 아프더라고요.
아, 헬멧 이거야? Free size냐?
Large.
이게 허리케인이지, 핸들이.
네, 허리케인.
잘했네.
네.
Had hard times, but sometime I hold on. Why it is so hard to make it in America? I try so hard now to make it in America.